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문의가 많은 구 미터 칠십, 높이 이천육백이 나오는 파비스 삼백이십오 마력 윙바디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차량은 이십이 년 등록 이십삼 년식이고요. 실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에 아주 윙도 좋은 윙이 얹어, 얹어져 있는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차량은 파비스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세차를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요. 거기다가 알루미늄 휠 일 축, 이 축, 삼 축 다 껴져 있고요. 어, 상품화 작업은 들어갈 거예요. 하부 도색이랑 다 들어갈 거고, 윙 보십시오. 세차도 안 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요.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네, 지금 세차 대기 중에 이렇게 찍고 있는 상태고요. 하부, 하부 도색 한번 들어가고 세차 깨, 깨끗하게 들어가면은 어, 완전 퍼펙트한 컨디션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거기다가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천장형으로 다 달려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서스로 이렇게 다 하단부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반대편도 한번 보셔도 땜빵 자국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요. 지금 축 타이어들도 아주 타이어 상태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 뭐 지금 하부 지금 세차가 안 되어 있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약품 세차가 끝나고 저희가 방청 작업 깔끔하게 해놓으면 이 차량 정말 꿀매물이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보면은 천장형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거기다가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여기 당연히 스마트 키에다가 뒤에 보시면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저렇게 무시동 히터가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뒤에 베드에 여기 담배빵 하나, 담배빵은 아니고 틀어졌어요. 예, 요거 있으니까 요것만 조금 해주시면, 아 뭐야, 요것만 조금 인지해 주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완전 무사고인 이 차량을 지금 제가 가격적인 메리트, 파비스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중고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얘는 있습니다. 얘는 확실히 있고, 뭐 문제 있는 차냐 그게 아니라 정확한 시세대로 가셔야 돼요. 기존에 굉장히 높게 측정되어 있던 파비스들은 지금 판매가 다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다, 그거는 제 매물도 아니니까 다 필요 없고, 내 매물로 내 가격으로 승부 보겠다 라고 하니까 이 가격으로 보시면은 아주 훌륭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연락 주십시오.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은 매장에서 방문하셔서 직접 차량 확인한 다음에 인수하시면 되고요. 개별 넘버, 임대 넘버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 차량 내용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삼백이십오 마력의 파비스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했고 이십삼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당연히 오토 차량이고요. 삼백이십오 마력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윙 제어는 구천칠백, 높이는 이천육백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